10월 15일 본문은 시편 25편 1절에서 22절, 제목은 주님의 성품으로입니다. 시편 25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특이한 것은 히브리어 문자 22개를 각 절 맨 앞에 두어서 22절로 지은 시입니다. 이러한 시를 답관체 형식의 시라고 합니다. 여호와여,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다윗은 멈추지 않고 지속적으로 자신의 영혼이 하나님만을 향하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세상의 어떤 환난 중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오로지 하나님만을 주목하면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은혜에만 집중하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주께 의지하여 싸우니 나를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나의 원수들이 나를 이겨 개가를 부르지 못하게 해달라고 간구합니다. 또한 주를 바라는 모든 자들은 반드시 수치를 당하지 않을 것이지만 까닭 없이 속이는 자들은 수치를 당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다윗은 이어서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쳐달라고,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해달라고 간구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문제가 자신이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고 원수들이 수치를 당하는 것만으로는 해결되지 않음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주의 도, 주의 길, 주의 진리를 따라야 해결될 것이고 그러기에 그것을 하나님으로부터 배우고자 합니다. 주의 도란 세상을 향하신 하나님의 행동 양식, 섭리 방식 등을 의미합니다. 다윗은 이것을 보여달라고 곧 단지 지식으로만 인식하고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생생한 경험과 구체적인 체험을 통해서 그 본질을 이해하게 해달라고 간구합니다. 주의 길 역시 주의 도와 같은 뜻인데 이것을 내게 가르쳐달라고 징계나 훈련, 연단의 방식을 통해서라도 깨달아 알게 해달라고 간구합니다. 주의 진리 역시 도, 길에 대한 다른 표현인데 이것으로 자신을 지도하시고 교훈해달라고 마치 어머니가 아이의 걸음걸이를 지도하듯이 강한 애정과 관심을 가지고 자신의 삶을 지도해달라고 간구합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자신은 주님의 진리로 교훈받고 지도받기를 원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지속적으로 하나님께 지도와 교훈을 받기를 그가 종일 주를 기다린다는 표현으로 밝혔습니다. 다윗은 주님을 의지하니 부끄럽지 않게 해달라고 주의 도를 보여주시고 주의 길을 가르쳐주시고 주의 진리로 인도해 주시기를 간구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는 주의 긍휼과 인자하심으로 자신을 기억해달라고 간구합니다.
여기서 긍휼은 본래 여자의 자궁을 의미하는 단어인데 이곳은 태아의 유약한 생명을 보호하고 성장케 하며 생명을 탄생시키는 좌소인데 긍휼은 이러한 점과 관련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곧 긍휼은 악인들이 횡행하는 현실 속에서 고통할 수밖에 없는 나약한 의인들을 하나님께서 돌보시고 보호하시며 생명을 공급하신다는 의미가 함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자는 인간을 향하신 하나님의 변함없는 조건 없는 사랑과 은혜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의미를 지닌 긍휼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자신을 기억해달라고 간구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다윗은 자신이 처한 환난의 문제를 단지 원수들의 핍박이라는 것에서만 찾지 않고 자신이 근본적인 죄인이라는 궁극적인 문제에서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죄의 문제를 자신이 해결할 수 없으니 주의 긍휼과 인자하심에 맡깁니다. 여호와여, 내 젊은 시절의 죄와 허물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주께서 나를 기억하시되 주의 선하심으로 하옵소서. 다윗은 자신이 주께 의지하니 자신을 부끄럽지 않게 하시기를, 주의 도를 보이시고 주의 길을 가르치시고 주의 진리로 인도하시기를, 주의 긍휼과 인자하심으로 자신을 기억하시기를 간구했습니다. 다윗은 이제 주의 선하심과 은혜에 대한 신앙 고백을 올려드립니다. 이러한 신앙 고백에는 여호와의 성품이 잘 드러납니다. 여호와는 선하십니다. 최고 선이십니다. 여호와는 정직하십니다. 거짓이 없으십니다. 여호와는 그의 도로 죄인들을 교훈하십니다. 여호와는 온유한 자를 공의로 지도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죄에서 돌이키시기 위해 징계를 주실 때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반항하지 않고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며 이를 유순하게 받아들이는 자를 공의로 지도하십니다. 온유한 자에게 그의 도를 가르치십니다. 지속적으로 훈련시키십니다. 여호와의 모든 길은 그의 언약과 증거를 지키는 자에게 인자와 진리가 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고백하는 중에 다윗은 다시 한번 간구합니다. 여호와여, 나의 죄악이 크오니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하소서. 자신의 죄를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용서해 달라고 간구합니다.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주님의 명성을 위하여 용서해 달라고 간구합니다. 자신의 죄를 주의 영광을 위하여 용서해 달라고 간구한 다윗은 다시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고백합니다. 주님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택할 길을 그에게 가르치십니다. 한 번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택해야 하는 상황에서 지속적으로 상세하고도 친절하게 가르치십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택할 길을 말입니다. 그의 영혼은 평안히 살 것입니다. 그의 모든 삶은 평안할 것입니다. 모든 삶이 형통하며 최상의 상태를 유지할 것입니다. 그의 자손은 땅을 상속할 것입니다. 후손들이 하나님의 언약의 구체적인 실현을 볼 것입니다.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습니다. 한 가족이 되어서 함께 식사를 나누면서 오순도순 대화를 나누고 어떤 일을 함께 의논하는 그러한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습니다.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들을 보이십니다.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보면, 항상 여호와를 향해 고정되어 있는 것은 내 발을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어려움에서도 벗어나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고백했던 다윗은 다시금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주여, 나는 외롭고 괴로우니 내게 돌이키사 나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마음에 근심이 많사오니 나를 고난에서 끌어내소서. 나의 곤고와 환난을 보시고 내 모든 죄를 사하소서. 내 원수를 보소서. 그들의 수가 많고 나를 심히 미워하나이다. 내 영혼을 지켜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께 피하오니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 하나님이여, 이스라엘을 그 모든 환난에서 속량하소서. 다윗은 자신이 외롭고 괴롭고 근심이 많고 곤고와 환난 가운데 있으며 자신을 미워하는 원수가 많다고 하면서 이러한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자신의 죄를 용서하시며 자신을 건져주시기를, 수치를 당하지 않도록 하시기를, 성실과 정직으로 보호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22절에서 다윗은 다만 자신만이 아닌 이스라엘 공동체를 위하여 간구합니다. 이스라엘 공동체를 그 모든 환난에서 속량하시기를, 건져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환난 가운데 있을 때 주님께 도움을 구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성품을 깨달아 알게 하옵소서. 주님의 도를 보이시고 주님의 길을 가르치시며 주님의 진리로 우리를 지도하시며 교훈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